안녕하세요, 푸드박스입니다. 오늘 찾은 곳은 포항에 있는 죽도시장이고, 뭐 유명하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의미로 유명합니다. 악명도 있고 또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굉장히 큰 시장인데 이 시장에서 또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오늘 영상으로 어, 좀 구경을 좀 해보도록 하시죠. 이 포항에 이제 이 죽도시장 오게 되면 좀 유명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막회예요. 막회 막 썰어가지고 이제 물회로 이제 먹기도 하고 이제 그렇게 하는데, 이제 오늘 보니까 이제 좀 다양한 그런 선어들이 좀 있더라고요. 청어도 있었고 이제 이렇게 학꽁치. 예. 학꽁치 이제 시장에서 구입하려면요 좀 비싸요. 어, 근데 이제 사실 뭐 낚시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거면 되게 쉽게 구하는 그런 어, 생선이잖아요. 근데 청어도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어, 얼마예요, 이거? 만 원? 네, 요즘 그 청어들이 대부분 이제 알 혹은 이렇게 정소가 이제 가득 차 있는 그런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꽁치가 있는데 꽁치가 대부분 북태평양에서 잡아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국내산, 국내 배가 잡으면은 이제 원양산이 되는 거고, 이제 대만 배가 잡아서 한국에 들어오면 이제 수입산이 되고, 똑같은 꽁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과메기 만드는 그 꽁치들이 다 이런 걸로 어, 만들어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다양한 그 소라, 뭐 고둥 요런 것들을 이제 죽도는 좀 많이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다양하게 있거든요. 지금 여기만 해도 몇 가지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뭐 대나발부터 해가지고 뭐 돌고둥, 쇠고리, 뭐 여러 가지 소라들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오징어는 비싸요.
요거는 이만 원이요. 요거는 삼만 원.
이거 학꽁치는 얼마예요?
바꾸지고 이만 원만 써요.
이거 이만 원? 네, 이제 학꽁치가 지금 저게 대충 마리당 한 이천 원이 조금 안 되는 가격인 것 같아요. 근데 노량진 오면 저보다 훨씬 더 많이 비싸게 판매가 됩니다. 그래서 어, 노량진 서울에서는 좀 비싼, 음, 그런 생선류고, 그리고 여러 가지 좀 잡어들 있어요. 뭐 이제 특이하게 생긴 것들도 있고, 뭐 대구 횟대라던가 이런데 물량은 많진 않지만 그래도 어, 조금씩 있고, 그다음에 또 포항하면 또 어, 문어가 많이 나오죠.
단골이는 이거 내가 있잖아. 이거 이 점 칠 나가거든. 십팔만 원 받아야 돼. 십육만 원 해줘. 어떻게 할 길이 없어. 어, 그리고 십육만 원 해줘.
네, 그리고 이제 죽도시장에는 수입산도 팔고 이제 국산도 판매합니다. 요거는 이제 수입산 이면수, 어, 요렇게 되어 있고요. 그 외에 또 이제 그 오징어 같은 경우 아까 전에 좀 비쌌잖아요. 그러니까는 가격은 다 동일한 것 같아요. 이렇게 작은 것들, 이렇게 세 마리 들어있는 거는 이만 원, 좀 큰 거 조금 되어 있는 거는 이제 네 마리 이제 삼만 원, 이렇게 거의 다 아, 비슷한 가격이었고요. 그다음에 여러 가지 잡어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조금 조금씩, 아, 있는 걸 좀 볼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미거지들, 예, 이렇게 있었는데 흑곰이라고 하죠. 예, 수컷 미거지 이런 게 있고, 그다음에 이제 가자미, 가자미도 많고, 또 뭐 쏨뱅이라던가 여러 가지 이제 볼락류 이런 곳들도 조금 있었습니다. 그다음에 고래고기, 아, 여전히 많이 비쌉니다.
그 다리가 막 입을
음, 여기 삼만.
오 맛있어.
은 삼만 오천 원, 살고등어는 이만 원, 요거는 이만 원.
근데 그거 하나 하고.
예, 요거 이게는 장아가 아니고.
네.
네, 그리고 이제 이쪽 지역으로 이제 시장이 오니까 이제 군소가 이제 보이더라고요. 예전에 한번 제가 이거를 구입해다 먹어봤는데 뭐 모르겠어요. 특별한 맛이 있다거나 이제 그러지는 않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제 난전시장 말고 지금 제가 보는 곳 이렇게 점포 있는 데서는 이제 온누리 상품권 같은 거, 네, 전통시장이다 보니까 그런 것들도 이제 사용이 이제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조금 더 그거 사용하면 좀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겠죠.
이거 성게알은 얼마씩이에요? 이거 얼마예요? 이거는? 작은 거는?
요거는 삼만 원이고요. 요 곱빼기 요거예요.
삼만 원? 아, 음,
요거는 육만 원. 지금 요거에 엄청 귀해서 안 나와요.
음, 음.
하나 드릴까요?
아, 일단 좀 <laughs> 둘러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다녀오세요. 기다릴게.
예.
네, 예전에 제가 이제 죽도 이제 와, 몇 번 와보면은 그때하고 좀 느낀 게 좀 살짝 다른 게 좀 많이 좀 친절해졌다 <laughs> 그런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 절지들 이렇게 대게들 좀 저렴하게 파는데 수율이 좀 떨어져 보여요. 그러니까 저렇게 내놓고 파는 거 있죠. 그런 것들은 조금 잘 보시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막 싸다고 덥석덥석 하면은 수율 떨어지고 조금 실망하실 수도 있고, 이제 방어철이다 보니까 대방어 이렇게 썰어서도 된 거를 이제, 예, 판매를 하시더라고요. 여기저기 좀 볼 수가 있어요. 좀 큰 거를 좀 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확 났어요. 여기도 이제 다 방어죠. 그리고 이제 다른 이제 활어류는 뭐 특별하게 좀 다양하지 않고 거의 양식 어종들이 좀 많고, 이렇게 잡어들도 뭐가 이렇게 많이 있지는 않았습니다.
이거 세 마리 이만씩 줄까?
어머니, 이거 청어 알도 판매하시는 거예요?
예.
이건 얼마예요?
오천 원이요.
네?
오천 원.
오천 원?
드릴까요?
네, 주세요. 이런 건 얼마씩 해요? 섞어서 주시나요?
이만 원.
이만 원? 아.
이만 원.
네, 청어알은 그냥 뭐 구워 먹으면 맛있어가지고 저는 이렇게 샀고, 저는 저걸 이제 소금에 좀 절여가지고 이제 따르게 좀 해 먹으려고 이제 구입을 좀 했습니다. 근데 저거 터진 것도 손에 묻으면은 막 알이 손에 차서 잘 안 떨어져요. 네, 그리고 이제 볼락을 이렇게 많이 판매하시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 좀 마음에 드는 게 있었는데, 어, 가격이 이제 만만치는 않았어요. 볼락이 좀 비싼 편이거든요.
어머니 이거 볼락은 얼마예요?
예?
이건 얼마짜, 얼마예요?
오만 원.
오만 원?
앞에 거는 이만 원.
앞에 또 이만 원.
볼락은 종류가 참 많더라고요. 뭐 탁자도 있고 볼, 어, 불볼락도 있고 여러 가지 있었고, 개복치가 있으면 좀 구입할까 했었는데 개복치는 없고 이게 상어만 잔뜩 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대구 횟대들 이런 것들. 그 이제 밖에 이제 외부에 나가면은 또 이렇게 약간 어두컴컴한 던전 같은 곳이 있어요. 근데 그런 데서 또 이렇게 이런 파는 곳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양한 이제 건어물들도 좀 이제 골목이 있어서 좀 유명하죠. 이렇게 알 들어있는 알가자미부터 양미리. 그러니까 올해는 요즘에는 그 이제 도루묵 같은 건 좀 이제 보기가 많이 어렵죠. 어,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도 있었는데 그렇게 많지는 어, 않았고, 또 포항하면 또 유명한 게 이제 과메기잖아요. 이제 과메기를 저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와이프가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포항 온 김에 이제 구매하려고 제가 이제 단톡방에 제가 자주 먹는 건 아니어서 몰라서 좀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어떤 데 추천하는 데가 좀 있는지 해서 이제 궁금해서 했더니 뭐 포항 사신 분들 잘 모르겠다고 하는데 이 한 군데를 좀 추천하는 게 복수로 나와서 여기 이제 사장님한테 전화해서 혹시 제가 덕장 같은 거 좀 구경할 수 있냐고 해가지고 어 가능하다고 해서 제가 구룡포로 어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갑작스럽게 이제 예, 덕장으로 갔어요.
유튜브 찍는 거예요.
그래, 아니, 뭐 찍으려고?
혹시 덕장 이렇게 된 그 과메기 어떻게 만들어진 건지. 아, 여기요?
네, 이렇게 이제 허가를 받고 이제 찍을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 이제 안에서 들어가서 작업하는 걸 좀 봤는데, 이제 꽁치는 이제 대만에서 수입한 건데, 이, 이 똑같은 꽁치를 북태평양에서 한국에서 잡으면은 이제 원양산이 되는 거고, 어, 요거는 이제 북태평양에서 잡아서 대만으로 들어갔다가 오면 수입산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딱 동일한 그런 꽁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부분 국내산 과메기들은 다 요렇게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제 요렇게 다 넣는 거예요. 반으로 이제 갈라서 꼬리 부분, 음, 그래서 이렇게 한쪽 이렇게 쭉 한두 룹씩 요렇게 만들어서 어, 널더라고요.
음, 다 해서 씻, 씻어가지고.
예. 맹물에 식스가
음, 네, 이렇게 씻어 가지고 어, 요거를 이제 여기서 물기를 좀 빼는 작업을 하고요. 그다음에 요거를 이제 말릴 때는 선풍기 바람을 이렇게 해가지고 따로 말리더라고요. 근데 이게 조금 복잡하고 좀 힘들대요.
여기서 바람으로.
아, 바람으로 여기서.
예, 바람으로 하기나 아니면은 이, 이런
음. 아, 열풍기.
열풍기로 가지고 날씨가 안 좋을 때는 안 돼.
열풍기로 말리. 음.
잠, 잠도 못 자. 매일 와서 봐야 돼.
아, 이거. <laughs> 네.
자르잖아.
네.
가위가 자르면 쉬워. 이 부분 잡고.
음. 아, 이렇게 쭉 잡아당겨서.
어, 이렇게 하면 쭉 벗겨져.
음. 음.
근데 초장이 없어가지고.
어, 괜찮아요.
다 맛있다 그래.
음, 맛있다. 하나도 안 비려.
음, 비린내가 없어.
와, 엄청 고소하네요.
네, 제가 과메기를 예전에 먹었던 기억도 중에 좀 안 좋은 것들이 꽤 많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시장에서 막 사갖고 와서 이제 그 먹은데 약간 물컹하고 비리고 막 그랬던 것들이 있었는데, 어, 이거는 굉장히 좀 단단하고 꼭, 꼭 단단히 쫀득쫀득하다 이제 그런 느낌에서 굉장히 고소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제 집에 사갖고 와서 이제 먹는데, 요 껍질 벗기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예. 꼬리 부분 잘라내고 그냥 쭉 잡아 당기면은 잘 벗겨집니다. 그래서 뭐 요새 채소들이 <laughs> 굉장히 비싸긴 한데 그래도 뭐 이렇게 다시마라던가, 아, 그 봄동 혹은 뭐 알배추 요런 것들 어, 하고 뭐 쪽파를 해도 좋고요. 저희는 이제 마늘종, 어, 요런 것들, 어, 해가지고 같이 올리고 이제 김 갖고 올려갖고 이제 먹습니다. 상당히 이제 뭐 건강에 좋다고 하잖아요. 어. 그래서 요런 것들, 예, 드셔보시면 뭐 금방 끝나요. 이게 제가 여쭤보니까 보통 한 이월 중순이면 과메기 요 시즌이 끝난다고 하네요. 그래서 한번, 한번 드실 분들은, 음, 서둘러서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판매하는 링크는 제가 영상 설명란에 넣어 놓을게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게 좀 깔끔하게 와인을 하나 먹어봤는데 이 와인하고는 안 어울려요. 꽁치의 기름이 굉장히 강하잖아요. 어, 그래서, 아, 이게 요게 굉장히 저렴하게 이마트에서 판매하면서도 괜찮은 건데 이건 잘 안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위스키를 가져와서 마셔봤습니다. 근데 아, 이렇게 이제 향이 진하고 약간 독주 요런 거 잘 어울리고 뭐 소주는 뭐 당연히 잘 어울, 어울립니다. 그래서 아, 요렇게 위스키에다가 요렇게 살짝 드셔도, 어, 요게 좀 궁합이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음. 아, 또 위스키 요거 제가 자주 <laughs> 이 방법을 쓰는데 이거 휘핑기 있잖아요. 거품기. 그 다이소 가면은 뭐 천 원, 이천 원 판매하는 거, 그걸로 한번 싹 돌려주면은 이 알코올의 향이 빨리 날아가고 이제 향이 좀 진하게 남아서 가끔 저렇게 해서 먹습니다. 상당히 잘 말랐어요. 쫀득쫀득하면서. 네, 과메기에 위스키 꼭 이렇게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아주 좋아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이제 포항 죽도시장도 한 바퀴 다 돌아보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좀 재밌는 것들이 좀 이렇게 산지시장 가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제가 그러고서 이제 구룡포 쪽으로 넘어서 호미곶 그 해안도로로 쭉 따라서 왔는데, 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어, 시간 되실 때 이 겨울바다, 아, 좋잖아요. 그쪽을 한 바퀴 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과메기 이제 곧 끝나니까 이것도 한번 꼭 드셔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봬요.